계시된 성경의 종교개혁과 이성적 판단 계몽주의적 차이점. 십육 세기 종교개혁은 중세 가톨릭 교회의 권위에 도전하며 성경의 위상을 새롭게 정립했다. 그 과정에서 확립된 해석학적 원칙들은 십팔 세기의 계몽주의적 특징인 이성에 따른 비판적 해석학으로 발전하게 되었다. 중세 가톨릭 교회는 교황과 교회의 전통이 성경 해석의 최종 권위라고 보았다. 종교개혁자들인 루터나 칼뱅 등은 오직 성경만이 최종적인 권위이며 교황이나 교회의 전통은 성경에 종속되어야 한다고 주장했다. 따라서 가톨릭 교회의 전통적 권위를 배제하고 성경 자체를 해석하게 되었다. 이후 계몽주의는 종교개혁적 전통을 이어 모든 종류의 권위로부터 이성이 판단하고 해체함으로써 모든 종교적 권위뿐만 아니라 성경 자체도 이성의 비판적 검증을 받아야 한다고 여겼다. 한편 종교개혁자들은 성경의 문자와 문법 그리고 역사적 사건에 대한 해석을 중시했다. 중세시대에 유행했던 알레고리적 상징 해석이나 영적 해석이 성경 본문의 원래 의미를 왜곡할 수 있다고 보았다. 성경이 쓰인 히브리어, 그리스어와 당시의 역사적, 문화적 맥락 속에서 본문의 의미를 바르게 해석해야 한다고 보았다. 이런 성경의 언어학적, 역사적, 문법적 관점에서 접근하려는 태도는 성경을 다른 고대 문헌과 마찬가지로 합리적 실증 연구의 대상으로 삼았다. 따라서 계몽주의자들은 이런 역사 비평적 방법을 더욱 극단적으로 발전시켜 성경 내의 초자연적 요소들인 예언과 부활 등을 의심하고 이성의 잣대로 비판했으며 합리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것은 배척했다. 종교개혁자들은 성경은 성령의 조명 아래 교황이나 사제의 중재 없이 직접 해석할 수 있다고 보았기에 성경을 자국어로 번역하고 보급했다. 하지만 이성적 비판은 결국 성경의 가르침은 나의 이성에도 합당한가? 라는 의구심을 낳게 되었다. 음. 인천 송도역 BeZamah에서 이종화였습니다.